ROKS 손원일급 잠수함 SS 공칠이 손원일함은 대한민국 해군이 보유한 가장 중요한 전략 자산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독일의 이백십사급 잠수함을 기반으로 한국이 독자적인 기술을 적용하여 건조한 첫 번째 모델로 한국 해군이 본격적으로 중형 잠수함 전력을 확보하게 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오늘 RB Review에서는 이 손원일함을 중심으로 한국 해군의 잠수함 전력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실제 성능과 특징은 무엇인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손원일함은 이천칠 년에 대한민국 해군에 인도되어 지금까지 활발하게 운용되고 있습니다. 이 잠수함의 이름은 대한민국 해군 창설의 주역이었던 초대 해군참모총장 손원일 제독을 기리기 위해 붙여졌습니다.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해군의 역사와 자부심을 상징하는 상징적인 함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잠수함의 가장 큰 특징은 AIP, 즉 공기분류 추진 시스템입니다. 기존 디젤 잠수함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수면 위로 떠올라 공기를 흡입해야 하는 한계가 있었지만 손원일함은 AIP 시스템 덕분에 장기간 잠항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최대 이 주 이상 수중에서 머물 수 있어 은밀성과 작전 지속 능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해군이 한반도 주변의 해역에서 장시간 감시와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기술적 도약이었습니다. 잠수함의 크기는 수중 배수량 약 천팔백 톤, 길이 약 육십오 미터로 설계되었으며 최대 승조원은 약 마흔 명입니다. 크기는 비교적 중형이지만 최신 전자전 장비와 무장체계를 탑재하여 동급 세계 잠수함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고 속력은 수중에서 약 이십 노트에 달하며 항속 능력도 상당히 우수해 장거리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무장체계 역시 강력합니다. 손원일급 잠수함은 독일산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을 탑재하고 있으며 한국에서 독자 개발한 중어뢰 청상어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푼대함 미사일 발사 능력도 갖추고 있어 수중에서 적 함정을 기습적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한반도 주변에서 적 해군 전력을 억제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손원일급 잠수함은 단순히 방어적인 무기 체계가 아니라 전략적 억제력을 확보하는 수단으로도 평가받습니다. 한반도라는 지정학적 환경 속에서 잠수함 전력은 상대방에게 심리적 압박을 주며 전시에는 적의 해상 보급로를 차단하거나 주요 목표를 은밀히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손원일함이 도입된 이후 대한민국 해군은 총 아홉 척의 손원일급 잠수함을 확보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잠수함 전력의 중추를 구성했습니다. 이 아홉 척의 잠수함은 모두 한국 조선소에서 건조되어 국내 방산 기술 발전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과거에는 잠수함을 해외에서 도입하는 데 의존했지만 이제는 자체적으로 설계와 건조까지 가능하게 되면서 해군의 자주 국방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손원일급 잠수함의 도입은 단순히 무기체계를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작전 개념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기존에는 연안 방어에 초점을 맞추던 해군이 손원일급과 같은 잠수함을 보유하게 되면서 원해 작전과 전략적 억제 개념을 본격적으로 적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는 한국 해군이 보다 현대적인 해양 강군으로 도약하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손원일함은 취역 이후 여러 차례 대규모 한미연합훈련과 독자적인 한국 해군 훈련에 참가하며 실제 작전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훈련에서는 적 잠수함 탐지, 은밀 기동, 대함미사일 발사훈련 등 다양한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승조원들의 실전 감각을 높이고 잠수함의 작전 신뢰성을 더욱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손원일급 잠수함은 차세대 장보고 아이아이아이급 잠수함이 본격적으로 전력화되기 전까지 한국 해군 잠수함 전력의 핵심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물론 장보고 아이아이아이급은 더 큰 배수량과 장거리 탄도미사일 탑재 능력을 갖추게 되지만 손원일급 역시 AIP 시스템과 뛰어난 은밀성, 그리고 이미 축적된 운용 경험 덕분에 당분간은 실질적인 주력 전력으로서 역할을 이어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손원일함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기술적 성능이나 무장체계 그 자체를 넘어 대한민국 해군이 이제는 독자적인 잠수함 전력을 갖추었다는 상징성에 있습니다. 해군의 역사 속에서 손원일 제독이 한국 해군의 기틀을 마련했다면 그 이름을 딴 손원일급 잠수함은 현대 해군의 자주 국방시대를 여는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RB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대한민국 해군의 주요 전력 자산과 방산 기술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며 그 의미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